안녕하세요. 어, 조몽수 노무사입니다. 어, 벌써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. 어, 온도가 어, 확실히 아침에는 선선하고 좀 이제 뜨거운 어떤 습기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 한낮에 그 햇빛은 따갑습니다. 아직 그 마지막 그 여름을 어, 여름이라고 생각되는 어, 날씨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부당노동행위가 무엇인지, 그에 대한 판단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부당노동행위는 노동 삼 권에 해당이 됩니다. 어, 그 헌법 삼십삼 조는 근로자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하여 자정인 단결권, 단체 교섭권 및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. 이렇게 헌법 삼십삼 조 일 항에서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헌법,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국민의 어떤, 어, 기본권이라고, 어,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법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노동 삼 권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노동조합법이 만들어졌습니다. 따라서 노동조합법은 노동조합을 만드는 방법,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런 내용이 있고, 또 그 노동조합이 만들어지면은 어떻게 단체 교섭을 요구하고 단체 교섭의 어떤 내용을 포함해서 하냐, 또 단체 협약의 어떤 효력이 뭐냐 이런 게 있고, 그리고 이런 단체 협약을 유리하게 체결하기 위해서 어떤, 어, 그, 어, 단체 행동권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자, 단결권, 단체 교섭권 및 단체 행동권을 노동조합법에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보호 규정은 명시만 되는 게 아니고 이러한, 어, 노동조합의 어떤 노동삼권을 침해하는 행위를 명시를 하고 그에 대한 구제 신청, 이런 게 바로 노동조합법 그 제육, 어, 육 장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팔십일 조는 그, 어, 부당노동행위의 주요 행동을 총 다섯 가지로 이렇게 명시를 했고, 그러한 행위가 발생됐을 때 이에 대해서 어떤 구제 절차를 그 팔십이 조부터 팔십육까지, 육 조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부당노동행위의 어떤 판단 기준은 어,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주체가 사용자 또는 사용자의 이익 대변자 또는 사용자의 대변인, 또 사용자의 역할을 하는 어떤 경영 담당자, 이렇게 사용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, 어, 그 어떤 노동 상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바로 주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렇게 주요 행동은 그 노동조합법 팔십일 조에 나와 있는 어떤 처음에 불이익 처분이라든지 아니면 노동조합에 가입을 하, 하지 말 것 또는 탈퇴할 걸 조건을 하는 그런 부당한 계약, 그리고 단체 비록 소수 노동조합이지만 단체 교섭을 요구할 때 거부를 했다든지 지체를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도 부당노동행위가 되고, 또, 어, 노동조합을 지배 개입, 또 뭐 노동조합에 대해서 어떤 뭐 과도한 운영비를 지급해가지고 어떤 의존을 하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는 자체도 바로 부당노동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노동조합은 자주적으로 또 독립적으로 사용자하고 대등하게 맞서야지 되는 그런 어떤 법의 어떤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이런 노동 삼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어떤 노동조합 한테 어떤 부정적이거나 노동자 활동을 어, 위축시킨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바로 부당노동 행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만 이에 대한 입증 책임은 그 주장하는 그 근로자나 아니면 노동조합에 있습니다. 예. 어, 그러면 이상과 같이 설명드렸는데 그 앞으로는 그, 그 노동조합의 어떤 부당노동 행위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음 기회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